농업회사 법인 옥간의 이사 김명옥이라고 합니다. 저희는 이제 그 해외 시장 전시회는 여러 번 다녔었는데요. 홍콩 전시회는 오늘이 처음입니다. 요번, 요번이 저희가 이제 건강식품을 취급하는 회사인데요. 어, 올해 저희 한국에서도 그 황사나 미세먼지 때문에 굉장히 사회적으로 이슈가 많이 됐었거든요. 그래서 저희가 한국 도라지가 이 목 건강에 굉장히 좋아요. 그래서 그 한국산 도라지를 원료로 해서 그 목엔 도라지 요렇게 열 개씩 들어있는 패키지 포장이 세 개가 있고요. 어, 목엔 도라지가 그 목 건강, 환절기 때 목 건강, 그 다음에 미세먼지, 그 아이들한테도 좋고, 어, 남녀노소 불문하고 다 목 건강을 거-, 지키기 위해 좋은 제품입니다. 저희가 이 제품을 특별히 추천을 드리고요. 요즘 한국에서 인기 있는 석류, 석류가 인기, 인기가 많은데요. 클레오파트라와 양귀비가 석류를 먹고 예뻐졌다는 거 아시죠? 그 미모의 원천이 석류입니다. 이 석류는, 음, 이란산이 백 퍼센트 이란산 원료를 쓰고 있고요. 저희 국산 칡을 넣어서 아주 그 갱년기, 특히 갱년기 여성들한테 아주 좋은 제품이고, 그렇다고 갱년기 여성만 먹느냐? 그렇지 않습니다. 그 이십 대부터 삼십, 사십 대 여성들까지 피부 미용에도 좋기 때문에 모든 여성들한테 추천드립니다. 어, 석류 앤칙 많이 애용해 주시고요. 그러면 이제 이거는 이번에는 남성분들을 위해서 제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어, 육 년근 한국 홍삼과 그 페루의 그 마카 성분이 들어가 있는 남산정을 추천드리겠습니다. 요렇게 패키지 포장이 되어 있고요. 요 제품을 먹으면 완전히 남성 정력에는 짱입니다. <laughs> 자, 뭐라고 말씀을 드릴 수 없지만 드시고 효과는 확인해 보세요. 바로 확인이 됩니다. 저희 옥간에 많이 애용해 주시고요. 감사합니다.